I love it when you do it like that. Don't give it to me. Yeah. Don't give it to me. Don't give it to me. Yeah. Don't give it to me.
Just wanted a different look, something fresh.
Play one-on-one with the players?
Me and Un played yesterday. Oh, he won 3 times, I won once. He was shooting threes the whole time. Oh, I would pick D, just for height. It's good. Yep, looking forward to today. Try to bounce back from last game and just push in a positive direction. Thank you. They all hit me up on Instagram and stuff with positive words, so I definitely appreciate it. And thank you for your support.
네, 선수들이랑 뭐 야간 운동 때 주로 1대1 연습을 많이 하고요. 그래도 밑에 애들도 이제 1대1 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항상 그 친구들 따라다니려고 연습을 많이 하고 있긴 합니다. 저요? 현호요. 이거는 저희 뭐 사정상 네, 비밀로 하겠습니다. 아, 좀 애매해요. 준영이 형 아니면 웅형인데, 근데 솔직히 승부욕 다 많죠. 뭐 누가 적고 많고 이게 아니라 솔직히 운동선수이기 때문에 승부욕은 다 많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제일 데리고 오고 싶은 사람은 일단 1번이죠. 가드, 포인트 가드인데 그중에 뭐 훈영도 있고 호연형도 있고 진광이도 있고 뭐 지영이도 있고 여러 사람 많잖아요. 아직 훈영은 복귀 안 했기 때문에 훈영이라고 말은 못 하겠고요. 저는 호연형 픽하겠습니다. 정말 잘 지내고 있고요, 훈영은. 네. 또 뭐 기회가 된다면 조만간 이제 곧 이제 또 얼굴을 볼 수 있지 않겠나 조심스럽게 네, 얘기를 해봅니다. 프로 스포츠라는 게 뭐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지만 뭐 저희 팀 일단은 뭐 항상 뭐 주변에서 다 그러잖아요. 뭐 강팀이다, 뭐 선수들 좋은 선수들 많이 모였다라고 하시는데 이길 때도 그만큼 또 더 격하게 응원해 주시고 뭐 질 때도 또 다그쳐 주시고 옆에서 또 토닥 해 주시고 저희는 선수로서 항상 감사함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팬분들께서 이제 저희 캐시분들께서 뭐 항상 응원해 주신 만큼 저희 선수들도 최대한 열심히 운동하고 연습해서 코트에서 정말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 바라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저는 항상 좋습니다. 항상 좋아요, 저는.
네, 1대1 뭐 그렇게 많이 하는 편 아닌데 하고 싶을 때마다 해요. 어제 저녁에도 한번 하기도 했고 찬영이랑 준영이 형이랑 대원이. 승부욕이요? 준용이 형, 훈이 형, 웅 형? 2대2요? 저랑 같은 팀이요? 초이 형. 초이 형이죠, 당연히. 일단 전 가드잖아요. 이기려면은 초이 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기기 위해서는. 네. 이기려면은 초이 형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무서운 조합? 딱히 없어요. 없는데요? 해봐야 아는 거니까 시작 전부터 무서우면은 농구 어떻게 해요? 저를 포함해서도 뭐 경기를 이기든 지든 저희가 경기력이 좋든 안 좋든 항상 변함없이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데 매번 이렇게 감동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그 마음 잊지 않고 항상 꾸준한 마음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진짜로 야, 내가 어저께도 잠깐 얘기했지만 개인적으로 조금만 팀적으로만 좀 생각을 해줘요.
Let's try to play as a team.
내가 어저께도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 그거만 저거 하면 내가 볼 때 아무한테도 안 져.
There's no difference.
열심히 하는 팀이 이기는 거야.
It's a team.
수비 열심히 해주고 팀 offense, 팀 defense 같이 하는 거야.
Just do defense. Let's do team offense, team defense together.
그거만 한다 그러면 충분히 저거 하니까 크게 얘기 안 할게.
If we do that, I think we're gonna get a good result.
자, 오늘 즐겁게 게임하고.
Enjoy the game.
야, 어제 미팅한 대로.
파이팅 하자. Let's try to put everything inside.
1, 2, 3!
부산 KCC이지스 3번 가드 허웅 반갑습니다. 6번 가드 최진광 환영합니다. 9번 포워드 송교창 반갑습니다. 32번 센터 장재석 반갑습니다. 36번 센터 숀롱 반갑습니다. 부산.
코칭 스태프를 소개합니다. 코치 신명호, 코치 이규성, 선임 감독을 소개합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를.
다시 한번 다 같이 해야 돼. 리바운드까지, 공격 리바운드까지요.
25, the Asian import.
길게 해줘, 괜찮으니까.
Hard head. Number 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리바운드하고 수비 집중하자고.
Focus
끝까지 뛰어줘야 돼. 다 끝까지.
1, 2, 3.
자, 오늘 여러분의 열띤 응원이 SK 나이츠.